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엘란 X2고요. 여기는 T200, 그리고 T100 이렇게 여러 개 충전기 있어요. 자, 이렇게 이쁘게 돼지꼬리 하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배터리가 전선 짧아가지고 전선에 전선 연결했는데, 사실은 여기 다이렉트로 하는 게 제일 좋죠. 빠르게끔 다이렉트 꽂으면 되겠는데요. 그러면 이제 이 배터리가 뭔지 안 보일 거예요. 생방송으로도 지금 실시간 방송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10,000mm가 있어요. 10,000mm. 자, 하나씩 충전해서 여기 4.6, 4.1, 4.1, 4.1, 4.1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얘도 4.0, 4.1, 4.1, 4.0. 근데 0.9니까요. 0.9, 0.9니까 얼마 차이 안 나죠. 이거 지금 바란스 잡고 처음 충전하고 처음 방전하는데, 충전과 방전 중에 배터리가 얼마큼 있는지 없는지, 용량이 얼마큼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알씨라이프 실시간도 방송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짜잔. 봅시다.